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김서연 사무국 인턴 기자, 김포대학교 총장 박진영 위탁 운영하는 김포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센터장 신길만 이하 센터는 15일 김포아트홀에서 어린이 급식소의 원장을 대상으로 2023년 주요 사업 안내 및 위생, 안전, 영양관리 순회 방문 지도 중요 포인트 교육을 시행했다고 21일 밝혔다. 이날 행사에는 관내 어린이 급식소 원장, 센터장 260명 이상이 교육에 참석해 큰 호응을 얻었다. 이번 집합교육은 2023년 센터의 전반적인 사업계획 안내 및 정보를 공유하는 사업 설명과 위생, 안전, 영양관리 순회 방문지도 중요 포인트 교육으로 어린이 급식소의 위생, 안전 및 영양관리 수준을 향상하고 현장에서 실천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됐다. 김포시 식품위생과 이계모 과장은 관내 어린이 급식소의 주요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센터의 주요 사업 내용을 미리 안내한 만큼 향후 센터가 운영하는 사업에 어린이 급식소가 활발히 참여해 김포시 어린이의 건강 증진으로 이어지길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다. 신길만 센터장은 2023년 센터에서 준비한 사업들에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바란다며 앞으로 어린이 급식소의 안전한 급식 환경 조성을 지원해 어린이 급식소의 수준 향상에 이바지하겠다고 말했다. 교육에 참여한 급식소 원장들은 교육을 통해 변경된 부분과 놓칠 수 있는 부분 대해 알 수 있었다는 소감과 함께 앞으로 급식소 환경 개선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남겼다. 센터는 2016년 8월 개소 이래 현재 어린이 급식소 431개소 어린이 1만 2천여 명을 대상으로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식당 개발 영양교육 및 급식 위생, 안전관리 급식소 컨설팅 등 다양한 지원 활동을 제공함으로써 어린이 급식 수준을 향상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 김포대학교는 포스트 코로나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외부 환경 변화에 유연하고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학 중장기 발전계획 코프 2025와 특성화 계획 혁신계획의 실행 및 연계성 점검 전략 실현을 위한 전략과 개별 세부 KPI 성과 관리 시스템의 정착 및 실행을 우선과제로 두며 on-demand gig economy로 대표되는 일자리 시장의 대변혁 시대에 미래산업에 적합한 직업교육 패러다임의 혁신이 절실하게 요구되는 바 혁신을 통한 미래 직업 핵심 역량을 갖춘 인재 양성에 집중하고 있다. 웹사이트 https://up.ac.kr.